2020년 코로나19 사태로 빚어진 글로벌 경제위기, 그 위기를 경제 회복의 기회로 만들어줄 경제학 용어를 풀어봅니다. 위기를 이기는 경제학. 경제라는 정글에는 수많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보이는 동물도 있고요. 항상 그 자리에 있는 동물도 있습니다. 수많은 경제 용어 속 동물인데요. 오늘은 알아두면 교양 있는 현대인으로 보일 수 있는 동물의 이름을 딴 경제 용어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하는 거에 비하면 훨씬 쉬운 내용인데 오늘 경제 레벨을 올리는 데는 또 이만한 게 없으니까 참고하세요. 경제에서 황소는 대표적으로 쓰이는 곳이 있습니다. 여의도 한국거래소 앞에도 있고 뉴욕의 월스트리트에도 있는데요. 또 이게 워낙 대표적인 게 돼서 그곳에 가면 이 동상을 만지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뿔이나 특정 부위를 만지면 행운 또는 부를 얻는다고 해서 셀카를 찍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상승장을 의미하는 불마켓. 증시에서 불마켓, 즉 황소시장이라고 하면 장기간에 걸친 주가 상승이나 우리가 좋아하는 강세장을 의미합니다. 또 다른 가설로는 에드워드 챈슬러가 금융투기의 역사라는 저서를 냈는데 거기서 강세를 뜻하는 독일어 Bullen에서 사용을 하면서 유래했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의미로 월스트리트와 여의도에는 황소 동상이 있습니다. 시장이 번창하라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이에 반대되는 의미로 하락장을 얘기하는 베어마켓. 주가를 비롯한 자산 가격의 하락 또는 약세장을 의미하는데 폭락장이 오기 전에는 급등장이 오기 때문에 한번 올랐다가 내려가는 이 형상이 곰이 활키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많이들 사용을 합니다. 18세기 초에 보스턴에는 곰 가죽 시장이 크게 번성을 했는데요. 가죽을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상인들이 물건은 지금은 없으니까 비싼 가격으로 먼저 대금을 받고 나중에 가죽을 넘겨주는 방식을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곰 가죽이 비싸다는 게 소문이 나니까 이제 사냥꾼들이 곰을 많이 잡아온 거예요. 그래서 가죽 공급이 늘어난 거죠. 그렇지만 상인들은 미리 가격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만큼 차익을 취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곰가죽은 가격이 떨어지길 기대하는 투기꾼이라는 의미를 갖게 됐고요. 1919년 디포가 증시의 해부라는 저서에서 곰가죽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이후에 자연스럽게 하락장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뉴 암스테르담으로 불리던 시절에 지금의 월스트리트는 바로 돼지떼를 방목하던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잔재로 동물 관련된 속어나 경제 용어들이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라는 이름도 이 돼지떼들이 주거지로 오는 것을 막고자 사람들은 길게 벽을 세웠고 바로 이 벽을 따라서 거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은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에 관련된 경제 용어가 또 있는데요. 황소가 bull이라고 하고 이제 젖소는 카우라고 하죠. 바로 캐시 카우인데요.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불확실한 사업의 아이템보다는 지금 당장 수입을 가져다 주는 사업 아이템이 훨씬 반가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상품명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품의 반복적인 구매를 촉진하는 경우도 많고 안정적인 배당을 기대하게 하는 사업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누군가 캐시 카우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럼 나도 따라서 살까? 이라고 투자하는 펭귄 효과를 조심해야 됩니다. 한 마리의 펭귄이 바다에 뛰어들면 나머지 펭귄들도 연달아 뛰어들거든요. 어떤 상품이나 제품에 대해 확신을 갖지 못하는 소비자가 다른 사람들의 구매하는 모습을 보고 동조되어서 제품을 같이 구매하는 소비 심리를 가리키는 거죠. 반면에 남들이 사지 않는 차별화된 다른 상품을 구매하려는 현상을 고고한 새, 백로를 따서 백로 효과라고 합니다. 이는 한정판 물건이나 미술품에서 종종 나타나는데요. 사회 분위기가 변화해서 개성이 중요시될수록 이색적인 아이템, 이색 취미 등이 키워드가 돼서 유행하는 것도 넓은 의미로서 백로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동물의 이름을 딴 경제 효과 중에서는 아마 블랙스완이 유명할 건데요. 과거에 유럽 사람들은 백조는 항상 이제 하얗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호주에 가보니까 검은 백조가 있더라는 거죠. 여기에 이제 유럽인들이 이제 크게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금융위기, 9.11 테러, 코로나19 이렇게 전혀 생각하지 못한 일이 터져서 사회 전체를 흔드는 것을 바로 블랙스완이라고 흔히들 설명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를 떠올리면서 유럽 사람들이 놀랬던 그때의 기억을 떠올려서 블랙스완을 다시 기억을 해냈고 그 이후로 자주 등장하는 용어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백조가 있는데 바로 그린 스완인 거죠. 기후변화가 초래하는 파괴적인 경제 및 금융위기를 뜻하는 말인데요. 이 단어를 처음 언급한 국제결제은행 보고서는 코로나19 같은 전염병 사태도 근본은 생태계 파괴에 이은 결과라며 코로나19 역시 그린스완이라고 설명을 했죠. 호숫가를 평화롭게 노니는 백조와는 달리 경제에서 백조 swan이 등장하면 이건 경제 위기를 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경제의 백조만큼이나 자주 등장하는 새가 있는데요. 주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긴축적인 정책과 금리 인상을 주장하는 세력들을 매파라고 합니다. 강경파라는 거죠. 시중에 돌아다니는 통화량을 좀 줄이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그리고 정부의 지출도 좀 줄이고 개인들도 지출보다 저축의 비중을 높이고, 이를 이용해서 화폐 가치를 지키자는 주장입니다. 반대로 비둘기파는 경제 성장을 위한 좀 금리 인하를 추구합니다. 금리를 인하시켜서 대출을 늘리고 투자와 소비가 증가하면은 시장 경제가 활성화된다는 거죠. 그런데 2019년에 취임한 라가르드 유럽 중앙은행 ECB 총재는 현명한 부엉이가 되겠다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반면 기업들은 어떤 동물로도 좀 비유가 되기도 합니다. 큰 성공을 거둔 스타트업 기업을 말하는데요. 회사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 우리 돈으로 1조 이상이고 창업한 지 10년 이하의 기업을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는데, 실리콘밸리에 꽤 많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배달시키는 회사가 있고요. 무슨 민족인 거죠. 영어에서 uni가 1을 뜻하고요. deca는 10을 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창립한 지 10년 이내인데 회사 가치가 10조 이상 되는 기업을 유니콘을 넘어 데카콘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아직은 없습니다. 예, 아직은 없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더 많은 유니콘 기업, 나아가서는 더 많은 데카콘 기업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시장은 매일매일 황소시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